I'm gonna fly away, gonna fly away. 마음은 한결 가.
안녕하세요, Kwon Jin-Ah입니다. 제가 한국관광공사와 콜라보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우! 네, 팬분들과 함께 노래를 만드는 Musical Travels 캠페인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. 한국의 도시를 선정해서 그 도시에 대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노래 가사로 담아 부르고자 합니다. 어, 요즘 곡 작업 계속하고 있고 되게 바쁜데 그래서 더더욱 또 여행이 그리워지는 요즘입니다. 여행은 자주 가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. 음, 서해안에 위치한 도시예요. 어, 그 탁 트인 바다가 있는 곳으로 가고 싶었는데 잘 됐죠? 에스엔에스에서 사진을 봤는데 낭만적인 분위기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 게 되게 인상적이었어요. 그래서 그런 여행에서 느껴지는 설레는 감정들을 담아보고 싶어요. 제 노래 중에 어, Fly Away라는 곡이 있는데요. 되게 밝고 청량한 곡이에요. 어, 한 소절 들려드릴까요?
I'm gonna fly away, gonna fly away. 마음은 한결 가볍지, yeah. 날아갈 듯 가볍지. I'll never cry again, yeah, I'll never cry again. 이젠 웃을 일만 남았네. Hey, yeah, yeah.
당신의 이야기가 노래가 됩니다. 가장 낭만적이었던 당신의 순간은 언제였나요? 댓글에 여러분의 이야기가 담긴 가사 한 소절을 남겨주시면 제가 노래로 불러드리겠습니다. 답답한 일상에서 벗어나 저 Kwon Jin-Ah와 함께 떠나는 음악여행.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.